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중후반 남자입니다. 저는 지금이야 뭐 사고 싶은 거 다 살 수 있는 재력과 괜찮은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만, 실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저는 정말 볼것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한 여자를 만나고 헤어지면서 그 사이에 제 인생은 백팔십 도 달라지게 되었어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혼을 한번 했던 돌직남입니다. 눈치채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전 아내에 관한 이야기죠. 편의상 아내라고 얘기하도록 할게요. 저는 아내와 연애를 꾀하고 결혼을 한 케이스였습니다. 아내와는 고등학생 시절부터 알고 지내는 사이였어요. 학창시절 동네 친구였거든요. 아내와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전부 같은 동창이었거든요. 매일같이 등하교를 하다 보면서 자연스럽게 아내와 저는 서로를 좋아하게 되었어요. 고등학교를 입학하면서 우린 연인 사이가 되었죠. 함께 공부하면서 잘 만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내는 목표했던 의대에 진학했고 저도 괜찮은 대학교 공대에 진학을 했죠. 아내는 어렸던 시절부터 정말 끈기 있는 여자였어요. 당찬 성격이 너무 부러웠고 잘못된 것을 잘못되었다고 바르게 고쳐주는 용기가 부러웠고 진취적으로 행동하는 것까지 저는 모든 것이 부러웠어요. 어쩌면 열렬한 사랑보다는 동경 같은 사랑이었을지도 모르겠네요. 저는 그런 아내에게 항상 좋은 것만 주고 싶었어요. 맛있는 것을 먹어도 그중 가장 큰 것을 골라주고 싶었고 조금이라도 불편해하지 않게 항상 편한 것만 쥐어주고 싶었어요. 그렇게 십 년 가까이 만나왔고 아내가 의대에 진학해 힘들어할 때마다 저는 위로해줬죠. 항상 잘하고 있다고 응원했고 멋있다고 칭찬했습니다. 진짜로 저는 그런 아내가 되게 자랑스러웠거든요. 그렇게 아내의 일 호 팬이 되었습니다. 그런 변치 않는 모습에 아내는 저와 결혼을 결심해 주었어요. 우린 생각보다 이른 나이인 이십 대 후반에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학창시절부터 이어져 왔던 긴 인연이 부부의 인연으로 발전하게 되었던 거죠. 저는 결혼하고 나서도 아내가 집에서만이라도 마음을 편히 가질 수 있게 도와주었어요. 제가 그렇게 세심하게 챙기는 것을 어렸던 시절부터 잘 알았던 아내는 제게 제안을 하나 했죠. 본인이 돈을 벌 테니 제게 전업주부의 일을 하는 것이 어떻겠냐고 말이에요. 남녀의 역할이 바뀐 것 같았지만 전 그런 아내의 제안이 반가웠습니다. 사실 저는 남들처럼 밖에서 일을 해서 돈을 벌어오는 것도 좋았지만 보람찬 것을 고르라고 하면 집안일이었거든요.
게다가 아내는 의사 면허를 취득한 이후 돈도 정말 잘 버는 의사가 되었기 때문에 제가 가정주부로 전향을 해도 경제적 타격도 없었거든요. 저랑 적성이 딱 맞기도 했고요. 그래서 저는 남자지만 가정주부가 되기로 했습니다. 저희 가정은 조금 독특하게 제가 내조를 했고 제 아내가 외조를 하는 구조였죠. 아내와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정말 어떤 보물보다 귀한 제 딸아이를 얻게 되었고, 딸아이 입에 들어가는 모든 것들은 죄다 제 손을 거쳐야 직성이 풀렸어요. 저와 아내는 아이가 태어나기 전까지만 해도 알콩달콩 원만하게 잘 지냈던 것 같아요. 저는 힘들게 일한 아내를 위해 저녁을 차렸고 집을 깨끗하게 치웠으며 아내는 그런 저를 칭찬했고 맛있다고 이야기해 주었거든요. 그런데 아내는 딸아이를 임신했을 때부터 예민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처음에 임신 때문에 이렇겠지 하며 뭐든 다 맞췄어요. 하지만 아내는 출산 이후에도 예전처럼 돌아오지 않았어요. 아니, 오히려 아내는 점차 변하기 시작했죠. 딸아이가 갓난아기였을 때부터 아내는 신생아인 딸아이에게 손 한 번 댄 적이 없어요. 울어서 달래는 것도 제 몫이었고 밤잠을 설치는 것도 제 몫이었죠. 신생아는 두 시간마다 깨고 저도 깨어야 했어요. 그렇지 않으면 아내 출근에 지장이 생기니까요. 저는 아내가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그 시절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었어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아내가 출산을 통해서 가정에 대한 애착이 떨어진 것 같기도 하네요. 어쨌든 신생아를 돌보면서 저는 밤낮이 바뀔 수밖에 없었고 음식도 자주 시켜 먹었어요. 시켜 먹는 배달 음식이 건강할 리가 없었죠. 저는 딸아이의 이유식을 만드는 것도 벅찼거든요. 아이를 저도 처음 기르다 보니까 살림을 잘 살고 못 살고를 떠나서 전부 제게 익숙하지 않아 서투른 거죠. 가뜩이나 피곤해 죽겠는데 아내는 제 외모를 지적하기 시작했습니다. 키를 빼면 볼만한 것이 없다. 못생긴 사람이라 너무 후회스럽다. 결혼한 것이 후회된다. 집에서 하는 게 뭐가 있냐. 이 결혼은 내가 손해보는 결혼이었다. 등등 제 가슴에 비수를 꽂는 듯한 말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상처를 받지 않았다면 거짓말이었죠. 하지만 아무리 좋게 좋게 대답을 해도 아내의 외모 지적은 끝나지 않았어요. 솔직히 신생아를 저 혼자 도맡아서 길렀다고 봐도 무방해요. 전 제 아이를 남의 손에 키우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잠도 제대로 못 자고 피곤한 상태가 지속되니까 저도 예민해지더라고요. 이십사 시간 신생아한테 얽매여 있으니 밥을 먹을 수 있을 때 와구와구 먹고 잘 수 있을 때 바로 엎어져 자야 했죠. 폭식을 할 수밖에 없었고 가만히 내버려둬도 피곤하고 지쳤어요. 그래서 그런지 아이를 키우면서 하루 종일 아이 곁에 머물면서 살이 많이 찌더라고요. 저는 원래도 키가 백팔십오 센티미터가 넘을 정도로 큰 편이라 덩치가 큰 편인데 거기서 살이 붙으니까 진짜 돼지 같긴 했죠. 그래도 그 모습을 돼지라고 비난하는 것이 정당화되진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저를 정말 사랑했다면 아내는 제가 조금 편해지길 바라면서 도와줬을 거고 그걸 하지 못하겠다면 기다려줬을 테니까요. 아내는 외모 지적을 하며 제게 나쁜 말을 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제게 주는 생활비도 점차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저와 아내의 의식주를 제하고 기본적으로 딸아이 밑으로 들어가는 고정지출마저도 줄이기 시작했죠. 제가 헤프게 돈을 쓴다고 돈을 벌 줄을 모르니까 그렇게 막 쓰는 거라고 비난도 했죠. 아내는 원래도 조금 예민한 사람이긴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저와 눈만 마주쳐도 폭언을 쏟아냈어요. 참는 것도 한계가 있잖아요. 제가 집에서 가만히 놀고만 있는 것도 아닌데. 같이 언성을 높여 싸우다가도 딸아이가 울음을 터뜨리니까 제가 먼저 입을 닫게 되고 아내만 마주치면 저만 상처를 입으니까 딸아이를 안고 다른 방으로 피하기 시작하고 어쩌다 저희 관계가 이렇게 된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처음에는 요즘 일이 많이 바빠서 저렇게 예민한 건가, 일하면서 무슨 일이 생긴 건가 했었는데 순간적으로 설마 바람이 난 건 아닐까 싶더라고요. 아무리 우리가 지금 지지고 볶고 자주 다투지만 그래도 우리가 함께한 시간이 있는데 설마 그랬겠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하늘도 무심하시지 이런 불길한 제 예상은 빗나가지 않았더군요. 어느 날 아내가 새벽 세 시에 집에 들어온 적이 있었어요. 심지어 술에 취해 정신도 못 차리고 몸도 제대로 가누지 못한 채 집에 들어왔어요. 진짜 이 상태로 어떻게 집을 찾아왔나 싶을 정도로 말이에요. 원래 결혼하고 난 이후 그렇게 인사불성이 돼서 술을 마신 적도 없고 새벽 늦게 온 적도 없었거든요. 저는 왜 이렇게 술을 많이 마셨냐며 아내를 추궁했는데 아내는 대꾸도 못하고 현관에 쓰러져 잠들더군요. 한숨을 쉬고 아내를 방으로 옮겨주려고 가까이 다가갔어요. 그런데 아내에게서 낯선 남자 향수 냄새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설마 하면서 아내의 지문을 이용해 아내의 휴대폰 잠금을 해제했고 대화창을 열어봤어요. 제게는 이제 불러주지도 않는 낯간지러운 애칭과 색깔별로 날아다니는 하트들로 도배된 대화창, 사랑한다는 말들과 얼른 저와 이혼하고 싶단 말과 함께 욕으로 도배된 저의 이야기. 아내는 외도를 저지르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제 충격은 끝나지 않았어요. 아내의 외도 상대는 저와 아내의 결혼식 사회까지 봐줄 정도로 친한 제 친구였죠. 대화창을 보면서도 정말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고 아내가 일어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요즘 남자가 생겼냐고 대놓고 물어봤어요. 그런데 아내는 오히려 제게 정말 당당하게 소리를 빽 지르면서 가뜩이나 사회생활한다고 힘들어 죽겠는데 집에서까지 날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야. 아, 지긋지긋해! 하며 다시 집 밖으로 나갔어요. 저는 집에 혼자 남겨진 듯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죠. 그날 이후 제가 어느 정도 눈치를 챘단 사실은 인지했을 텐데도 아내의 행동은 점점 더 심해지기 시작했어요. 아예 집도 들어오지 않기 시작하더라고요. 제가 전화를 해도 받기는커녕 전화를 꺼버리기 일쑤였고 어쩌다 들어오는 것도 갈아입을 옷만 챙겨나가는 수준이었죠. 전 그래도 가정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저도 지긋지긋한 집구석 나가버리고 싶었는데 제겐 아직 어린 딸이 있었어요. 방긋 웃는 얼굴을 보고 있으니 저마저 집을 버릴 순 없겠더군요. 다시 돌아오겠지 하면서 아내를 기다렸어요. 하지만 아내는 어느 순간 제게 줄여서 주던 생활비조차 다 끊어버렸어요. 제가 경제적 활동이 없어 경제권이 없다 보니 아내가 생활비를 주지 않으니까 정말 곤란해지더군요. 적금을 하나 깨서 그걸로 아끼면서 지내고 있었어요. 아내가 돌아온다는 보장도 없고 기약 없이 기다리고만 있을 수 없단 생각에 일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죠. 집에서 부업으로 할 만한 일을 알아본다고 아내의 노트북을 열었어요. 아내는 의사가 될 정도의 똑똑하고 비상한 머리를 가지고 있었지만 치밀한 사람은 아니었나 보더군요. 노트북은 아내의 메신저가 접속된 채로 있었고 저는 아내의 메신저를 전부 훑어볼 수 있었어요. 본의 아니게 말이에요. 휴대폰이 아니라서 그런지 과거에 주고받은 것들도 아주 선명히 기록되어 있더군요. 아내는 사회를 봐준 제 친구뿐만 아니라 함께 일하는 동료 의사, 그리고 내원한 환자 등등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과 함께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정말 온몸이 떨릴 정도의 커다란 분노를 그때 처음 느낀 것 같아요. 냉정을 찾으려고 했습니다. 당장 화를 내려고 전화번호를 누르다가도 멈칫하게 되더군요. 저는 지금 경제권도 제대로 갖추지 않은 상태이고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이 볼품없었죠. 제가 못났다는 자격지심이 생겨버려서인지 화를 낼 힘조차 다 빠지더군요. 당장 따지지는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일단 덮고 넘어가기로 했고 모든 대화 내용을 백업해서 제 메일로 보내서 백업을 했습니다. 두 번, 세 번 백업을 했죠. 저는 백업을 하면서도 한두 번이어도 용서를 할까 말까인데 너무나도 잦은 아내의 불륜에 큰 충격을 받았고 복수를 다짐했습니다. 저는 먼저 경제권을 가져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아내와 성공적으로 이혼을 하고 난 이후 제가 딸아이의 양육권을 가지기 위해서는 경제권이 있어야 하겠더라고요. 그렇게 문득 딸아이의 얼굴을 쳐다봤어요. 사실 제 딸은 정말 제 딸이라서 하는 말이 아니라 무척 이뻐요. 아기 시절부터 완성형 미모라고 입소문도 나 있었고 모델 제의가 들어와서 여러 차례 했었거든요. 연예인처럼 아직 어린데도 카메라 앞에서 포즈도 잡고 그러는 것이 얼마나 앙증맞은지 모릅니다. 그때 제 머릿속이 순간 번뜩이면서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죠. 우리 딸아이가 모델 같으니까 어린이 쇼핑몰을 해보자고요. 에스엔에스에 가입했고 계정을 만들어 옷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업이 정말 초대박이 나버렸어요. 결국 정식적으로 홈페이지까지 만들어서 주문을 받기 시작했고 직원도 고용해야 했어요. 완전 소규모였는데 점점 덩치가 커지기 시작한 거죠. 저는 그렇게 번 돈을 제게 투자하기 시작했어요. 딸아이도 유치원에 맡기기 시작했고 죄송하지만 저희 부모님 손을 빌리기도 했어요. 그도 안 되면 베이비시터를 고용하기도 했고요. 저는 매일같이 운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제한된 칼로리를 지킨 음식만 먹기 시작했어요. 솔직히 정말 이러다 죽겠구나 싶을 정도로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수많은 사람들과 외도 중인 아내의 얼굴과 특히 그런 제 아내와 외도 중이었던 친구를 떠올렸어요. 그러니 포기할까 싶다가도 이를 악물고 운동을 계속하게 되더군요.
그 사이에 아내가 집에 들어올 때마다 틈틈이 아내의 불륜 증거를 수집해서 백업했죠. 그럴 때마다 운동 의지가 온천수 마냥 샘솟았습니다. 게다가 전 다이어트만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눈이랑 코를 조금 성형하기도 했어요. 그렇게 일 년 정도가 지나니까 저는 오십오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했더군요. 쌀 세 포대 가까이 뺀 거죠. 백팔십오 센티미터에 팔십오 킬로그램 정도가 되었어요. 운동으로 건강하게 빼기도 해서 그런지 제 몸은 제가 봐도 훌륭할 정도였습니다. 게다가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라고 하잖아요. 저는 살을 뺀 것으로도 모자라서 진짜 눈이랑 코도 살짝 손대기까지 하니까 인상도 완전 달라졌죠. 제 인생도 완전히 바뀌기 시작하더군요. 잘생겨지기도 하니까 어딜 가나 호의를 받기 시작했고 저를 쳐다보는 눈빛도 달라지더군요. 최고의 변화는 뭐였는지 아시나요? 처음에는 돼지 같다고 냄새난다고 저를 비난했던 제 아내가 갑자기 가정에 충실해지기 시작했단 거였어요. 매일같이 외박을 밥 먹듯이 하던 아내는 집으로 와서 잠을 자기 시작했고 저와 오붓한 시간을 가지려고 노력했죠. 갑자기 저희 딸아이와 놀기 시작한다던가 그러면서요. 노력하려고 변화된 아내의 모습에 마음이 풀릴 것 같기도 했어요. 어쨌든 표면적으로 다시 돌아온 아내로 인해 제 가정은 화목해졌으니까요. 하지만 제가 받았던 상처가 정말 컸던 탓인지 저의 변화된 외적인 부분 때문에 옛날처럼 변한 아내의 모습이 외도를 저지른 아내의 모습과 겹쳐지면서 이전처럼 아내를 사랑하게 되진 않더라고요. 오히려 아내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저는 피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도 저 하나만 참으면 우리 가족은 문제가 없으니까 참고 살까 싶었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굳혀가던 어느 날이었어요. 늦은 새벽에 저와 함께 잠들었던 아내가 슬며시 일어나 화장실로 가더니 누군가와 몰래 통화를 하더군요. 아내는 가정에 충실하겠다고 제게 이야기했고 노력하겠다고 약속했으면서도 남자 관계를 정리하지 않았더군요. 저는 아내를 몰래 따라가 통화를 엿듣고 있었어요. 자기야, 나도 자기 얼마나 보고 싶은지 몰라. 달콤한 애칭으로 사랑스럽게 말을 하는 아내의 모습에 어이가 없었던 저는 문을 벌컥 열었어요. 그리고 아내의 휴대폰을 빼앗아 화면을 확인했죠. 전화번호가 익숙하더군요. 아내는 제 결혼식 사회를 봐줄 만큼 친한 친구와 외도를 저지른 것도 모자라 이번에는 제 여동생의 남편, 즉 제 처남과 외도를 저지르고 있더군요.
친구로도 모자라 제 여동생까지 건드리는 아내의 모습에 일말의 기대도 저버리게 되었고, 저도 그제서야 아무런 미련 없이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저는 그동안 아내가 스스로 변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주었다고 생각했죠. 저는 이혼하자는 말을 하고 딸아이를 데리고 그 집을 나왔습니다. 제가 이제까지 아내와 헤어지고 싶었던 순간이 정말 없었던 건 아니었어요. 어떻게 없었겠습니까? 제 믿음을 저버리는 그런 여자에게 복수하고 싶었고 헤어지고 싶었어요. 아예 맞바람을 피워서 제가 겪었던 것들을 그대로 겪게 할까 싶기도 했고요. 그런데 제겐 딸이 있잖아요. 남편이기 이전에 아빠였죠. 그래서 적어도 딸아이에게는 떳떳한 아빠가 되고 싶어서 참았던 거였어요. 저는 아내에게 이혼을 선언했습니다. 아내는 제 말에 처음엔 코웃음을 치더군요. 제가 옛날처럼 아내의 말 한마디에 빌빌기던 놈처럼 보였었나 보더라고요. 저는 아내의 모습에 조용히 분노했고, 이젠 저도 돈을 벌 줄 아니까 최고의 변호사를 섭외했습니다. 게다가 전 아내가 몇 년에 걸쳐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바람을 피웠다는 증거들도 틈틈이 가지고 있었죠. 아내는 제게 생활비를 지급하지 않고 제게 수차례 폭언을 일삼으며 가장의 역할에 충실하지 않았다는 점과 외도를 일삼으며 저희 가정에 충실하게 임하지 않았다는 점을 근거로 하여 제가 승소하게 되었고 아이의 양육권 또한 제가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쉽게 친권은 제가 박탈하지 못하게 되어 있어서 한 달에 한 번 만날 수 있게 면접 교섭권까지는 못 빼앗았어요. 아내가 이제껏 만난 모든 사람들에게 상간자 소송을 실시했어요. 꽤 시간이 흘렀지만 그렇다고 해서 불륜을 저질렀다는 사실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모든 상간자 소송 또한 제가 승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제가 대화 자료를 틈틈이 아내 몰래 백업해서 모아놨더니 그 자료들이 워낙 많고 방대해서 그들이 불륜이란 사실을 부정할 수 없게 되었더라고요. 아내는 제게 재산 분할을 사십 퍼센트가량 주게 되었고 위자료도 지급하게 되었으며 양육권 또한 빼앗겼어요. 명명백백하게 유책 배우자라 항소의 틈도 없었죠. 아내는 이를 으드득 갈면서 저를 저주하더라고요. 얼마나 고소했는지 몰라요. 저는 처남에 대한 상간자 소송을 진행하기 전 여동생에게 모든 사실을 알려주었어요. 알고 보니 처남도 제 아내랑 똑같은 놈이었더라고요. 여동생도 저와 함께 이혼 소송을 했죠. 누가 남매 아니랄까봐 저희 남매는 똑같이 이혼 소송에 승소했습니다. 저는 받은 재산 분할과 위자료들을 모았어요. 솔직히 진짜 억소리가 절로 날 정도의 커다란 돈이더라고요. 상간자 소송만 열댓 명이 넘었으니 당연한 일이겠지만요.
그 돈으로 저는 여동생과 저희 딸이 함께 살 아파트를 하나 구매해서 지금 함께 살고 있습니다. 여동생도 그 이후 이혼을 했고 제 도움으로 양육권을 가져올 수 있었어요. 여동생도 아들을 혼자 키워야 해서 그냥 저희 남매가 함께 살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저는 제 딸아이를 여동생에게 맡기고 여동생에게 급여를 지급하기로 했죠. 또 제가 옷 샘플들을 가져오면 제 딸아이와 조카에게 입힌 것을 여동생이 사진을 찍어주었어요. 여동생이 사진학과를 졸업해서 꽤나 전문적이었거든요. 그걸로도 제가 급여를 꽤 많이 지급하고 있습니다. 원래 제 쇼핑몰 사업도 딸아이가 여자아이라서 여자아이 옷만 취급하다가 조카로 인해 남자아이 옷도 함께 팔기 시작하니까 매출이 한 단계 또 껑충 뛰어서 저희 무척이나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 제가 이혼당한 아내가 딸과 얼마나 시간을 보내지 않았던 것인지 이혼을 하고 난 뒤에도 딸이 엄마를 찾은 적이 단언컨대 정말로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면접 교섭권으로 인해 한 달에 한 번은 꾸준히 보긴 하던데 딸아이는 그 시간을 싫어할 정도죠. 그런데 이번에 딸과 이혼한 아내의 만남이 끝나고 난 이후 제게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동안 미안했고 지금도 많이 사랑하고 있다고 후회한다고 하면서 말이에요. 자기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다고 울면서 전화가 왔어요. 아이 양육 문제 때문에 연락을 끊지도 못하고 있어서 참 짜증이 났어요. 나중에 들어보니까 하던 일이 망했나 보더라고요. 제가 그 동네를 떠나기 전에 딸아이랑 반상회도 나가고 그랬어서 동네 아줌마들이랑 좀 많이 친했었어요. 그래서 입이 가벼운 한 아줌마한테 아내가 바람을 펴서 이혼할 거라고 슬며시 정보를 흘렸었는데 그게 세상에 동네에 소문이 나서 아내 병원이 문을 닫게 생겼더라고요. 얼마나 고소했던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그렇게 후회하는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나 이제 어딜 가도 유부남으로 보이지도 않는지 대시도 많이 들어와. 너보다 돈도 많고 착하고 예쁜 여자도 만나고 있고 우리 딸도 무척 귀엽대. 얼마나 천사 같은지 몰라. 난 너 같은 쓰레기랑 합칠 생각 추호도 없어. 라고 말을 했더니 아내가 제게 야 하면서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저는 쿡쿡 비웃으며 전화를 뚝 끊었죠. 제 가슴에 비수만 꽂던 아내가 드디어 제 심정을 조금이나마 이해하게 된 걸까요? 씩씩거리며 분을 못 이기는 아내 모습에 복수를 한 것 같아 후련하네요. 저는 앞으로 잘 살아갈 것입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서 끝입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부녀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